어제 상황을 객관적으로 전해드리면은 음. 어제 이제 그 비공개 최고위원회가 열리기 시작하자 공개된 최고위원회의가 있고 쉽게 얘기해서 기자들도 들어온 상태에서 모두 발언도 하고 이런 자리가 있고 그런 게 있고 이제 그 이후에 끝나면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하는 최고위.
음.
기자들 나가라고 한 다음에 자기들끼리 하는 얘기가 있는데 어제, 어제 아침, 어제 아침의 경우에는 실무자들도 나가라 그랬대요.
오늘이에요? 아니면 어제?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당 지도부하고 여기 재석해 계시는 의원들끼리 따로 할 얘기가 있다는 뜻이었고 그 자리에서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가 여야 원내대표가 협상 상황을 보고를 했다는 겁니다.
음. 음, 음.
이러저러한 특검법 수정안과 이런 말 그대로 금융감독위원회 설치안을 놓고 이러저러한 논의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당대표한테 보고를 했고 원내대표가 그걸 추인을 해서 상-, 협상을 일임한 다음에 쉽게 얘기해서 그 송 원내대표, 상대당 원내대표와 만나가지고 협상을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차례 정도 만났다는 거고 그 중간중간에 원내대표실 같은 경우에는 당대표한테 협상 내용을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삼 대 특검은 또 특위가 있잖아요.
음. 예.
특위에다 보고를 하고 최초의 특검 개정안을 만든 법사위에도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협상 내용을 다 알려줬는데 갑자기 사달이 난 것은 합의를 했는데 여론이 안 좋아진 거야.
음.
그때부터 책임에 대한 책임 소재를 따지는 문제가 되니까 갑자기 이제 그 당대표실에서도 불이 난 거죠. 그러니까 이거 협상 재검토해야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다음날 아침이 돼가지고 정청래 대표가 이제 언론을 만나거나 하는 자리에서 재협상을 지시했다고 나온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쉽게 얘기해서 원내대표, 김병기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나는 너의 추인을 받고 협상에 임하였고 중간중간에 경과를 다 보고했는데 여론이 악화된 건 알겠어.
어.
그런데 나를 탓하면서 마치 내가 잘못해서 재협상을 지시한 것처럼 하는 건 아니지 않아. 이러면서 공개적으로 이제 사과까지 하라고 나온 거예요.
음.
그런 상황이 됐다라는 게 전반적인 민주당 내부의 역학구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
그러면 사과를 하려면 차라리 다 같이 이 단위에서 모든 움직였던 단위가 있으면 모두가 다 같이 우리 국민들한테 사과하면 되는 건데 누구는 혼나고 누구는 안 혼나는 장면을 자기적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달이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뭐 쉽게 설명하면은 다 같이 무단횡단을 했는데
보니까.
음.
김병기 원내대표만 지금 잡힌 거예요.
음.
<laughs>
형이 보기에는 어.
어, 아니 같이 했는데 정확하잖아요.
야, 정확한 비유다 이거는 진짜.
쉽게 설명하면은 근데 그걸 가지고 어, 저는 무단횡단 하란 말도 안 했어요 이러면서 다 지금 손절을 하니까 김병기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이거 왜 나 혼자 다 뒤집었어?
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것도 부당하다는 생각을 했겠죠.
음.
음.
그래가지고 페이스북에 올렸기에 법사위, 당 지도부, 특위에 다 보고했다. 그러니까 같이 결정했다.
어.
본인이 이제 원내 책임자니까 협상 대표로는 본인이 가지만 다 추인하고 절차 밟아서 했는데 정청래 대표가 오늘 아침에 딱 기자들하고 만나가지고 김병기 대표 고생했고라고 먼저 얘기합니다.
어.
맞아. 고생은 깔았어. 한 자락
어.
고생했고 먼저 깔고 그 다음에 그러나 지도부 의견과 많이 좀 달라서 재협상을 지시했다.
깔았어. 네. 당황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이 얘기인즉슨 김병기 혼자 단속 걸려라 지금 이 얘기잖아요.
어.
같이 건넜는데
어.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는 아 이거 건너 말어 가, 가 말어 가 말어 이렇게 얘기를 했, 어, 어, 흥남
혼자 못 죽지 이거는 또. 아니 근데 허락 받고 간 거니까 같이
네,
맞고 갔다.
갔으니까. 아니 그래서 제가 이걸 뭐 단순화해서 그냥 좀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린 건데 어찌됐든 이게 지금 진실 공방으로 가다가 결국 김병기 대표가 공개 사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네.
정청래 대표에게.
음.
근데 정, 정청래 대표가 또 사과를 했어요.
맞아.
의총장에 사과를 또 했어요.
의총장에서 했다라는 얘기고, 네.
그러니까 이제 이쯤에 와서 우리가 지금 와서 보면 뭐 대통령 말씀도 있었지만은 결국 이건 모두의 결정인데 결국 김병기 원내대표에게 혼자서 책임지라고 한 것까지는 지금 확인이 되는 분위기라서 저는 그러니까 참 이렇게 가면 정치라는 게 권한이 있고 책임이 있는 건데 권한과 책임이 불일치하기 시작하면 이게 일이 제대로 되겠나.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피해는 누굽니까? 오늘 이렇게 백일 기자회견 대통령의 성과와 많은 그 국민들의 지지율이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 당이 가만히만 있어도 같이 동반 상승하는데 오히려 이런 식의 일처리의 미숙과 또 서로 꼬리 자르기를 통해서 이런 좀 싸우는 다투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국민들의 보기에는 안 좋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저는 좀 당이 좀 더 긴장감을 더 높이고 신발끈을 더 동여매야 되지 않을까, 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니, 김병기 원내대표는 성토를 한 이후에 실제로 의원총회가 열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직 기사에도 안 나온 내용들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네.
의원총회 소집이 됐고 먼저 김병기 원내대표 연단에 섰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
음. 오늘 이거는 오늘.
오늘 의총 상황입니다.
음.
의원총회 상황. 소통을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됐다. 의원들 의견대로 원한대로 하겠다고 말하고 내려왔대요.
음.
그랬더니 그 다음에 정청래 대표 연단에 섰어. 어려운 협상 수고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다. 이건 뭐 갑자기 공로치하를 한 겁니다.
음.
아까 앞서 이제 언론한테 얘기한 것처럼 당원과 국민의원 여러, 국민 의원 여러분들께 심심한 사과를 표한다고 했대요.
고생했다.
그 뒷말이 이제 어떻게 이어졌냐?
음.
이건 약간 불명확하다면서 전해준 겁니다. 생각과 의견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묻고 가자고 했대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덮고 가자.
결론적으로 이게 우리가 묻고 가자라는 표현은 했다라고 저게 들은 사람, 이건 분명한 표현이었다라고 저한테 전해준 건데,
어.
음.
보도도 나왔어요 지금 또.
네, 그, 그 얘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 사태에 대해서 정청래 대표도 길게 가봐야
예.
음.
자기한테 안 좋을 거라는 판단을 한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정청래 대표가 연단에 내려온 다음에 의원들이 그냥 있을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오.
남윤인순 의원이 나 갑자기 얘기하면서 어제하고 오늘 입장이 갑자기 바뀌었는데 왜 어떻게 바뀐 건지를
음.
설명해라.
얘기를 해달라고 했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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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랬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김병기 원내대표의 오른팔인 문진석 원내수석 부대표가 또 연단에 나가가지고 미주알 고주알 협상 과정에서 당 지도부 삼 대 특검 특위에 설명한 내용들을 또 얘기했다는 거야.
오. 누 오.
음.
그러니까 이제 사실관계에 대해서 의원들이 이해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에서 또 이제 의원총회 끝나고 나왔는데 기자들 더 헷갈리게 하는 것은 또 정청래 편, 김병기 편으로 나눠가지고 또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야.
아. 나왔는데.
음.
이 상황 이대로 둬도 되는 겁니까 지금 김준일 평론가님?
아, 이건 아니죠.
제가 뭐 오늘 다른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정청래 대표랑 김병기 원내대표랑 지금 약간의 알력 같은 게 있어요.
아, 이건 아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이인자 그게 그러니까 당연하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약간 그런 분노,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일, 이인자끼리니까 당에서. 예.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는 내가 당 대표이기 때문에 이 당의 모든 사안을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법안에 대해서도 굉장히 강하게 이제 푸시를 하고 있고, 김병기 원내대표는 아, 이거는 원내대표에서 주 사안인데 물론 당대표가 더 서열이 높긴 하지만은 이거를 사사건건 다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하려는 것에 대한 약간 불만들, 이게 기존에도 이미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 이거랑 상관없이 이미.
아, 자리에 깔려 있었구나.
그래서 당대표실하고 원내대표실 직원하고 잘 밥도 안 먹는다 뭐 이런 얘기까지 민주당에 있을 정도로 그게 좀 꽤 됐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기류들이 있는데 이것까지 이렇게 터지고 나니까 이제 약간 각자 도생처럼 되는 분위기.
네. 아니 문제는 이거는 이제 이렇게 극복하고 이제 바꿔 입장을 바꿔가 잘 처리하면 되는데 진짜 시험되는 검찰 개혁이 남았기 때문에 걱정되는 겁니다.
예.
그 문제는 원내대표와 당대표가 이음을 낸다. 지금도 안 그래도 지금 여러 가지 안을 두고서 갑론을박이 많은데 지도부가 이렇게 혼선이면 그 중차대한 문제 어떻게 잘 뚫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 임기가 언제까지인지 아마 내년 그 상반기 정도일 텐데 정청래 대표도 아마 보궐로 들어갔으니까 지방선거까지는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두 분이 같이 민주당을 이끌어 가야 되는데 참 국민들이 걱정하시는 거는 이게 지금 특검법 연장과 관련돼서 이견이 이렇게 나오고 아무도 책임 안 지면서 폭탄 돌리기로 지금 이렇게 문제가 되잖아요.
네.
그럼 앞으로도 또 이런 일이 재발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견들이 많은데 조정해서 더 큰 권한을 가진 사람이 더 큰 책임을 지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 뭔가 책임을 서로에게 미루는 듯한 이게 서로의 신뢰를 깎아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앞으로도 많은 이해관계 조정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이 있을 텐데 이게 과연 집권 일 년 차에 집권 여당의 책임을 다 하는 모습이냐. 아마 국민들은 이 부분을 지금 묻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리자면 김병기 원내대표 당연히 원내 사안이니까 책임이 매우 무겁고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정청래 대표는 당의 대표는 무한 책임지는 자리거든요. 당의 서열 일 위입니다. 당에서 잡음 나오면 당의 대표가 책임을 지는 게 맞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병기 대표에 대해서도 두 분이 좀 풀 건 풀고 이번처럼 뭐 묻고 가자, 뭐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식으로 하는 것은 전 당대표의 권한과 책임에 맞지 않는다. 이거 빨리 조율 안 하면은 앞으로 이런 일이 더 발생할 그 우려가 매우 큰 사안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보면은 검찰개혁 입법을 누가 주도하냐는 문제를 두고서 지금 당과 대통령실 묘한 기류가 있는데 전 이번 일을 겪어보니까 검찰개혁은 정부 주도로 하는 게 맞아 보인다.
음. 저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네.
뭐 최근에 그 중앙일보 보도로 우상호
음, 정청래 우선.
음.
정무수석하고 정청래 대표 뭐 김민석 총리 만나가지고 이제 중앙일보가 제목이 당 관여 말라 누구 뜻인지 알겠나 이렇게 우상호가 정청래에게 이제 막 말했다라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게 원래 민주주의라는 거는 이견도 있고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해가지고 조율도 하고 그런 건데 지금 약간 당이 너무 줏대가 없어 보인다. 좀 그런 건 여론에 너무 휘둘려요. 저는 여론을 경청해야 되지만은 너무 휘둘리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음. 지도자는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
본인이 판단을 해야 돼요.
중요한 순간에. 네.
본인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비판도 갖고 아니면 설득도 하고 뭐 이런 게 리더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여론이 이러면은 이랬다가 저러면 저랬다가 이거 앞으로 못 가요. 그냥 비틀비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전거도. 그래서 이거는 대통령 오늘 뭐, 뭐 우리 그 시-, 저기 시청자분이 신인규 변호사 칭찬하면서 예, 대통령 음.
어, 완벽히 이재명 대통령 빙의한 것 같았다.
아, 뭐 저, 저도 사실 비슷한 생각이었어요.
네.
그 우리 얘기했듯이. 그래서 그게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이거는 정부가 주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미 그러니까 중수청을 이제 행안부 산하에 두고 이런 거는 큰 틀은 당의 요청을 다 받아줬잖아요.
네.
근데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거는 진짜 난리 부르스 날 것 같아요. 그냥 정부가 하고 거기에 당이 의견을 어, 좀 주고 또 피드백을 받고 이런 식으로 정부가 하는 게 훨씬 더 유능하겠다. 제가 보기엔.
아니, 왜냐면은 대통령이 오늘 기자회견에서 사실 비유를 들었는데
예.
음.
검찰개혁 관련해가지고 정말로 작심하고 얘기한 것 같은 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더기가 싫다고 장독을 없애면 되나? 장은 먹게 해야지. 구더기가 안 생기게 악착같이 막아야 한다는 게 제 생각이다. 뭘 두고 <laughs> 얘기하는 거겠습니까, 이게.
음.
그러니까 저는 검찰개혁에 대해서 제 확고한 생각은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저는 정청래 당 대표가 성과에 너무 집착해서 조급함을 너무 보인다. 전 이 부분을 좀 내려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와의 충돌도 얘기했지만 우상호 정무수석하고의 충돌도 사실은 본질이 뭐냐면 원칙대로 하면 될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정협의 당연히 하는 거고 당정협의 하기에 앞서서 지금 정부조직법 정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당의 공간을 열어줬으면 나머지 디테일한 부분, 뭐 보안수사권, 보안통제권 어떻게 하느냐, 또 문제가 있으면 또 검찰에 대해서 어떻게 견제하느냐, 또 경찰은 어떻게 견제하느냐, 이 안을 촘촘하게 짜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뭐 덮어놓고 뭐 지금 일각에서는 왜 또 유예를 일 년이나 줘가지고 저 검찰놈들 또 기어나오게 하느냐 이러고
음.
음.
있는데 오늘 대통령께서도 일 년도 이건 긴 시간이 아니다. 매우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얘기했어요.
할 일이 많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책임을 지는 곳이기 때문에 살펴볼 게 많은 거예요.
네.
근데 그거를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빨리 가자라고 하면 그게 일이 되냐고요. 그래서 저는 우상호 수석의 말씀이 정부 체계 원래 맞죠.
그러니까요.
우리가 삼권 분립하고 있고 당의 의견은 듣는 거고 그 전에 정부는 정부대로 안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당정협의를 통해서 최종안을 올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뭐 야당도 안을 내놓으면 또 토론을 해야 될 것이고.
당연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검찰개혁의 중요성을 저도 누구보다 인정하기 때문에 실패 없는 불가역적인 완벽한 성공한 개혁을 하자 이 얘기이기 때문에 저는 대통령 말씀 또 우상호 수석의 이야기대로 정부는 정부의 일을 하고 당은 당의 일에만 좀 충실했으면 좋겠다.
아니, 그리고
너무 성과에 집착하는 모습은 좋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지금 중대범죄수사청을 행안부로 보낸 문제에 대해서는 뭐라고 규정을 졌냐.
여기까지는 정치적 결정을 했으니까 음.
음.
앞으로는 구체적으로 부실 수사가 되지 않도록 하려면 치밀한 장치가 필요하다. 여기에 대해서는 아주 논리적으로 치밀하게 전문적으로 검토하자는 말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 제가 그때 얘기를 한 적도 있는데 저는 중수청이 행안부에 가느냐 법무부에 가느냐는 별로 본질적인 문제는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중수청으로 꼭 가야 된다, 뭐 법무부에 남겨두는 게 낫겠다 의견들이 있지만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부처 간 알력 다툼 성격이 크다. 왜냐하면은 조직 하나가 큰 게 있으면은 그만큼 예산이 더 들어오고 이 조, 그 부처의 힘이 세지는 거거든요. 법무부에 꼭 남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행안부에 꼭 가야 되는 것도 예, 잘 모르겠어요.
음. 이유도 역시 모르겠어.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는 다른 제도를 통해서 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아, 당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래 그러고는 행안부로 가자.
음.
이거는 사실은 정부 부처와 관련된 거잖아요, 조직이. 그러니까 사실은 정부에서 주도권을 쥐는 거가 맞겠지만은 당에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받아들여줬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 얘기인즉슨 이것까지는 그렇게 하지만은 다른 것까지 다 당이 원하는 대로 하, 하면, 왜냐면 당이 줏대가 없으니까 지금 딱 봐도. 그러니까 어, 정부가 이제 이니셔티브 쥐고 가겠다는 거예요.
음. 네, 아마도 이, 이 일 문제는 오늘 일을 계기로 해가지고 정부 주도성을 회복하고 대통령 중심성을 회복하는 게 맞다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예.
그 저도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지금 특검 인원을 늘리자고 아까 우리가 개정안을 봤잖아요.
것이고, 네.
저거 특검 누가 들어갑니까? 검사들 파견 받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검사들이 들어가요. 추가로 더 들어가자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동의가 안 되는 건 뭐냐면 검찰개혁에 대해서 잘하자, 성공하자라고 얘기를 하면 갑자기 너 토론하자는 거야?
맞아요. 예.
왜 다 끝난 일을 또 하자래? 반개혁주의자 아니야? 내지는 너 검찰주의자 아니야? 전관예우 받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냥 대화를 막아버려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도 팔월 이십구일 날 토론하라고 얘기를 하셨고 오늘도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거 아니다. 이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그러면 그 논리대로 제가 그대로 대입시키면 이재명 대통령이 검찰주의자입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반개혁주의자예요? 가장 검찰권 남용에 큰 피해를 본 분 아닙니까?
음.
그래서 제가 참 이게 조국혁신당 이번에 성비위 사건 있었을 때 제가 조국혁신당을 청산하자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음. 근데 조국혁신당에 있는 일부 의원들 중에서는 검찰개혁 세게 얘기하실 때 검찰을 청산하자 이러고 있거든요. 그럼 충암고등학교도 그 졸업생 내란 일으켰는데 충암고등학교 문 닫자는 얘기하면은 조금 그건 이상한 얘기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우리가 감정적으로 접근을 하면 일을 그르친다. 운전할 때 감정적으로 운전하면 됩니까? 차분하게 해야죠. 그래서 저는 이 제도개혁의 문제, 그리고 저는 인적청산을 하자는 주의입니다. 저는 인적청산을 더 강하게 하자는 주의인데 이 두 가지를 뒤섞어가지고 마치 검찰 집단 다 문 닫자, 수사를 다 손 떼라 라고 해버리면 검찰권 남용의 문제는 해결될지는 모르겠으나 수사 독점을 통제하는, 경찰을 통제하는 역할은 이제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안, 이거 반드시 얘기해야 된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감정적으로 저는 할 필요는 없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